열심히 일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미안하하가또 이렇게 열심 해가지고 돈 벌어야 서도 되고 또집사람 <laughs> 고양이 사료도 사다 줘야 되는는냥 먹는 줄 알았는데 이놈들이 많이 먹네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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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말도 쉬지 않고 일했던 아. 오늘도 늦은 밤이 됐어야 집으로 돌아옵니다. 아기 예민한 놈들까? 다 오늘 안어 오늘 안어요 엄마랑 잘 지냈어? 재밌게 보냈어? 제 이름은 모르겠는데 때까지도 몰려와서 먹네요. 이안이니들이 뭐 거의 다 먹는구나. <놀람> <놀람> 무슨 종류의요냐하 시간 날 때마다 배 마사지 해 줍니다. <놀람>